한 여자가 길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이 여자의 이름은 양샤오치. 그러다 문득 경찰서 앞에서 발길을 멈추고 안으로 들어가고는 무언가를 신고합니다.
小姐，有什么事吗？
我要报案。
要报什么案？
我掉了一天。
掉了什么东西？掉了一天。
就掉了一天呢。
啊？
我说一天不见了。
一整天都不见，那你去了哪里？
我哪里都没去。
那有什么损失吗？
你看我的手，还有我的脸超红的。
那是去海边晒了一天啦。
我没有去海边啊。
那就是在家睡了一天啦。
那怎么会晒伤？啊？
那你哪一天不见了？
昨天。
昨天。
그리고 발렌타인데이라는 말에 경찰은 비웃기 시작합니다.
昨天很重要呢，情人节呢。
情人节有点离谱。
我也觉得很离谱。
샤오치는 남들보다 1초는 빠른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많은 불편한 일도 있었지요.
我从小就做什么都比别人快。如果大家是蒸汽火车，我就是高铁。
일부러 일을 망치냐는 오해도 있고
都几次了，你故意捣蛋是不是？每次唱歌抢拍，出去操场跑5圈。
줄넘기 한 것,
还有换我甩啦！
그리고 달리기 부정출발. 심지어 웃는 속도도 남들보다 1초는 더 빠릅니다.
哎呦，
그런 샤오치의 직업은 우체국에서 일을 하는 계리직 공무원입니다.
是个每天来寄一封信的怪咖。平行8块。
샤오치의 주 고객으로는 매일 편지를 붙이러 오는 괴짜가 있습니다.
你为什么不去投邮筒？你干嘛不去投邮筒？
그 괴짜는 샤오치의 질문에도 답을 하지 않습니다.
啊，我这辈子就这样过吗？想起网络流传的一句话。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 길거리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간단한 체조에 샤오치는 잠시 합류를 합니다.
5、6、7、8。
同学想不想去泰国玩？
뒤에서 열심히 춤을 추고 있는데 강사에게 걸립니다.
哎，过来一起跳啊！
不用了，不用。
결국 강사의 손에 이끌려 체조를 하게 되고
来啦，一起跳啦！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샤오치는 강사의 개수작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减肥。
你的妆化得很好哎，流汗都不会掉。
没有化妆啊。
哎呦，难怪那么自然，天生丽质啊！
什么什么？
小姐，这是我名片。来公园教跳舞是为了推广运动。今天是第二天，你住附近吗？
哦，我在那边邮局上班，下班就来这边运动一下。
那你负责什么业务啊？
我负责邮务啊，就寄包裹啊、寄信啊，还有很多杂事啊。
哦，那有做保险吗？
有啊，我们主要是寿险。
啊，我刚好没有寿险，邮局也没有户头，应该要去办一下。
来找我办。
好啊，嗯，那我再去找你。
好啊。
다음날 샤오치는 여느 날과 다름없이 우체국 일을 하고 있습니다.
85号，请到8号柜台，谢谢。
先生，现在是85号，你这个是57号。
所以啊，现在轮到我啦。我刚刚去买东西，回来就过号。
明明地上捡的吧？刚看到没人丢的啊。
你两个眼睛看到我在地上捡了？我是那种人吗？我大学教授，你在讲就告诉你。
와, 외국에도 저런 사람이 있네.
啊！
이때 샤오치를 도와주는 정의의 사도가 나타납니다.
85号，现在轮到我了，你不要插队啊！不要插队啊！
不好意思，不好意思，哎，这位先生，这位先生，你要办什么？我来帮你服务。
这是什么服务态度？
是是是。
결국 진상남은 쫓겨나고 강사는 어제의 약속을 지키러 왔습니다.
萨瓦迪卡，你好吗？我要开户的。
16号，请到7号柜台，谢谢。
谢谢你。
那种人就不要太在意了。
我才不会在意嘞，我都习惯了。
그러나 샤오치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보험이라는 카드를 쓱 내밉니다.
我再帮你办保险，你先给我你的身份证印章。
하지만 강사는 그리 녹록치 않습니다.
我没有带。
대신 종이 한 장을 샤오치에게 내미는 강사. 그의 데이트 신청에 샤오치는 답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날아온 답변. 결국 그녀는 승낙을 합니다.
Okay, see you tomorrow.
데이트 당일날 오늘도 어김없이 강사는 샤오치를 찾아왔습니다. 한 손에는 도시락을 들고 말이죠.
小姐，你有叫便当吗？这是我自己做的，吃看看。
你做的？
嗯。不好吃不要骂我。
怎么会啦？
等等下班来接你。
볼일을 마친 강사는 재치있게 사라집니다. 퇴근 후 두 사람은 데이트를 즐기기 시작합니다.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는 두 사람.
刚刚电影很好笑哦。
영화를 보고 나온 두 사람은 대화를 나눕니다.
哎，你今天的午餐好好吃哦，谢谢。
不客气啦。
발렌타인데이에 일 없는 두 사람은 만나기로 약속을
情人节有什么 安排？
没有安排啊，我这辈子都没过过情人节。
합니다.
那你嘞？你有什么安排？
我没有啊。
你不能放我鸽子哦。
不会。
来，狗狗。
대망의 발렌타인데이가 되고 늦잠을 잔 샤오치는 불이 나게 준비를 하다 자신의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835。
그것은 자신의 살갗이 선탠을 하듯 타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데이트를 망치기 싫었던 샤오치는 준비를 하고 약속 장소로 뛰어나가지만 이상하리만치 사람이 없습니다.
今天是情人节。
샤오치는 청소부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습니다.
今天是礼拜天吧？
小姐，今天礼拜一。
결국 일터로 다시 향한 샤오치. 그리고 첫 손님을 받는데
你怎么了？脸怎么那么红？哎，你要去当网红哦？
그 손님은 괴짜입니다.
哎，谢谢。
오늘도 어김없이 우편을 보내는 괴짜의 얼굴이 영 심상치 않습니다.
平信8块。哦，你今天比较重哦。
来宾18号，请到7号柜台，谢谢。
24。
처리를 마친 괴짜는 샤오치에게 이상한 말을 하고 자리를 뜹니다.
台。
谢谢，
啊？
再见。
퇴근 후 강사를 찾으러 갔지만 수강생들로부터 강사가 나오지 않았다는 말을 들은 샤오치.
姐姐，刘老师今天有来吗？
哦，无看到呢。哦，敢若无看到吼。没看到呢，吼。
谢谢。
답답한 마음에 샤오치는 옆에 보이는 경찰서에 찾아 들어갑니다.
昨天，昨天很重要吗？
昨天很重要呢，情人节呢。
情人节有点离谱。
不离谱，我刚报案。
啊，好啦好啦好啦，那我帮你备个案啊。可是你有什么可以证明你身份的东西吗？行照啊、驾照啊、健保卡都可以。
경찰들은 샤오치의 진지함에 신고 접수를 도와줍니다만 그다지 진중하게 받지는 않습니다.
你可不可以顺便帮我找个人啊？
找谁啊？
有个男的，他叫刘文生，昨天跟我约没出现，一直到现在都失踪，找不到人呢。
경찰들은 별거 아닌 듯 샤오치의 의뢰를 웃어넘깁니다.
小 姐，那不是失踪，那是被放鸽子。
다음날 샤오치는 동료로부터 식사하고 올 것을 제안받습니다.
琪姐，换你去吃饭了。
哦，
그렇게 점심을 먹으러 밖으로 나가는데 샤오치는 한 사진관에 자신의 사진을 발견합니다. 그 길로 사진관에 들어간 샤오치는 주인에게 이것저것 묻기 시작합니다.
头家，那张照片怎么回事？你怎么会有那张照片啊？
啊，前工有来摕来洗啦，啊，翕足济张的，啊，我就上佮彼张，共问讲吼，敢袂使放纸囥伫店的啊？啊，伊讲 OK 啊。
他什么样的人啊？
哈，啊，伊共翕的你毋知吗？
他是不是黑黑壮壮，然后长胡子？
毋是啦，伊我的老人客叫阿泰啊啦，瘦瘦啊嘛无喙须，是讲彼工吼，伊的面敢若整啊像猪头按呢啦。
低头哦，你敢有伊的电话？
嘿啊，无啊，我无伊电话啦。欸，啊你欲创啥咧？
头家，你知道哪里拍的吗？
你看敢若海边，啊你看彼，敢若蚵仔壳啦。
靠，佗位的海边啊？
云林嘉义彼边吼，较济饲蚵仔的啦。
头家，那个送我吧。
나름 반전이 있었던 영화.
难道每个人的 一秒钟都一 样长吗？
장르가 미스테리 같지만 엄연히 멜로 로맨스인 영화. 영화 마이 미씽 발렌타인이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